안녕하세요, 아윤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도 아윤의 아윤이의 책소감 사랑해입니다. 오늘은 자, 앞글자만 공개할게요. 뾰루루 그림도 보세요. 뾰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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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령 뾰루루 뚜 유령 친 구 유령 친구입니다. 여러분 혹시 랑이 언니 팬 손 들어. 저도 랑이 언니 팬입니다. 이게 랑이 언니 이름이 뭐냐면 랑이 언니 분 이름, 랑이 언니 그 동화 들려주시는 분 있잖아요. 그분이 박해랑입니다. 그리고 이길수가 그림을 그렸대요. 이 책 재미, 이 책은 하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오늘의 첫 번째 책은 유령친구. 저는 둘 다 관현도서관에서 빌렸고요. 오늘 첫 번째 책으로 유령친구 책 소감을 해볼게요. 잠깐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, 이건 그냥 제가 읽어주고 싶어서 그냥 제가 읽을게요. <laughs> 여러분 한번 그냥 들어보세요. 유령친구 랑이 언니의 잘잘 동화에서 한번 들어보세요. 어플은 오디오, 클, 오디오 클립이라 플레이스토어에, 플로, 플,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디오 클립이라고 적으면 거기에서 설치가 완료되면 검색에 눌-, 들어가서 랑이 언니 잘잘 동화라고 적어보면 아마 나올 겁니다.
유령친구 박해랑 글 이길수 그림 출판사 영어로 모르겠어요.
여러분, 여러분도 어, 사실은 무서운 거 있죠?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사실상 그런 게 안 무서운 걸 수도 있고, 그리고 유령은 무서운 게 아니었어요. 사람들을 놀려주려고 오히려 장난 분장을 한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 제가 어쩔 때는 이거 책을 읽어주고 싶을 때는 제가 읽어줄 겁니다. 그래도 아윤의 책소감 사랑해는 계속 이어질 거예요. 그럼 안녕!